일하고 왔더니 좀 덥군요. 벌써 이렇게 모여 계시다니. 반갑습니다. 또 다른 세상 여러분들. 오늘 함께 볼 이야기는 앞부분이 좀 심심하니 제가 아는 유튜버에게 도움을 청해보도록 하죠. 네, 반갑습니다. 석탄군입니다. 이래저래 노란딱지에게 부탁을 받고 앞부분은 제가 나레이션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같이 가보시죠. 사이버스페이스 유튜브. 인터넷 속 가상 공간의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다. 세계 최대 규모의 비디오 플랫폼인 만큼 다양한 영상으로 사용자들을 만족시켜주고 있다. 지속적으로 가상 공간이 확장됨에 따라 사용자와 함께하는 인공생명체 역시 등장하고 있다. 가상 공간 속 가장 활발한 세상 유튜브. 이미 유튜브는 사람들의 삶의 일부가 되었다. 하지만 여러 성향의 사람들이 모이며 수많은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. 정치, 종교, 젠더 등의 편향적 영상과 댓글, 익명성을 필두로 한 댓글 분쟁, 불편러, 홍보 댓글, 구독 구걸 및 어그로, 다른 사람의 영상을 무단 업로드하는 불법러까지 주로 사용자에 의한 문제가 부각되고 있다.
이건 좀 불편하네.
네, 여기까지. 저 사용자가 바로 이번 사건의 주범이로군요.
좋은 영상거리가 없으려나.
인기 유튜버 토끼는 왕자님, 많은 구독자들을 보유한 밝은 분이셨죠. 남 잘 되는 꼴을 절대 못 보는 부류의 사람들이 있죠. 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런 짓을 하는 건지.
한국 유튜브 대표 유튜브 코리아가 보고드립니다. 지난달 유튜브의 총 이용시간 300억 시간을 돌파했습니다.
유튜브 코리아, 구글님께서 저렇게나 많은 시간을 명령하셨을 줄이야.
광고는 어떻게 되었지?
진실은 알려고도 하지 않고 본인의 이익만을 위해서 움직이는 더러운 부류가 바로 이 레카 유튜버들입니다.
바로 영상 올릴 수 있게 준비해둬.
알겠습니다.
사건 사고가 크게 터졌군. 조회수가 많이 나오겠어.
다쳐 쓰러져 있는 사람을 구해주기는커녕 더욱더 나락으로 밀어넣지 못해 안달이 난 모습이구만.
보자. 영상의 제목은 학교 폭력 가해자 토끼는 왕자 충격 논란.
이런 쓰레기가
너무 긴가?
사용자들에게 간섭할 수 없다는 것.
전 오히려.
이럴 땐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.
진실은 중요하지 않아요. 당신 같은 인기 유튜버가 논란이 터졌다는 게
누구 하나라도 나서서 도와줬다면 이야기는 달라졌을지도 모르죠. 대중들은 진실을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. 그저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그것이 진실이라고 믿기 바쁘죠.
그리고선 나중에 그것이 진실이 아니라는 게 밝혀졌을 때 본인은 나쁜 사람이 아닌 척 아무것도 몰랐다는 듯이 그렇게 핑계를 대지. 이런 쓰레기들은 이 순간에도 자기 밥그릇 챙기기 바쁘군. 블루핸드.
영상 속을 누비고 다니는 은색의 거미, 미확인 생명체 블루핸드. 블루핸드를 본 사용자 모두 사망했습니다.
도대체 이 쓰레기는 몇 번째 희생자였던 거지? 도대체 얼마나 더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으려는 거냐?